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버지 반갑습니다. 저는 김유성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신호 주면 음악 틀어주세요. 약속 안 하지만 할게요. 기왕에 하는 거 즐겁게 즐거우셔야 되잖아요.
예.
박수 신나게 치시고
예.
잘 웃으시나요? <laughs> 우리 선 박수 준비하면 박수 박수 한번 쳐봅시다. 어디 우리 엄마 아빠들 얼마나 에너지가 있으신가 한번 보려고. 자, 박수 제가 십 초를 셀 테니까 막 웃으시면서 한번 쳐보시게요. 박수 시작! 아, 겨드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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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끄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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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워. 아, 에너지 있으시네. 여기 졸업해도 되겠는데요? <laughs> 여기 안 계셔도 되겠는데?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마술을 보여드리려고 왔잖아요. 마술 도구를 많이 가져왔는데 이 도구들이 방정맞습니다. 반응을 하는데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뭔가 외쳐주셔야 돼요. 외쳐주시면 얘네들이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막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뭐라고 외치시냐면 우리 화이팅 하잖아요.
예.
화이팅 대신에 저 교회 장로잖아요. 장로니까 아멘을 외쳐봅시다. 자, 하나 둘 셋 아멘! 이 정도 소리 갖고는 안 변해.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멘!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무조건 외치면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그 다음에 주의사항. 집사님 여기 일일구 없죠? <laughs> 매직이 깜짝깜짝 변하니까 놀랄 수 있어요. 대신에 우리 어르신들 심장을 팍팍팍 잘 뛰게 해줄 겁니다. 건강을 지켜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멘 소리 부지런히 외치시고 열심히 웃으시고 박수 치시고.
예.
자, 한 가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십 초, 방금 십 초 쳤잖아요. 십 초 세는 동안 박수를 계속 치는데 내가 몇 번 쳤는지 세야 돼. 하하하하 웃으면서 저는 카운터만 할게요. 자, 자기가 몇 개를 쳤는지를 세셔야 돼. 자, 박수 준비하면 아멘. 박수 준비 아멘. 자, 십 초 셉니다. 시작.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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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육, 칠, 팔, 구, 십. 스톱! 자, 한 가지 가르쳐 드릴게요. 집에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부지런히 박수를 많이 박수 많이 치시는데, 자, 나는 육십 번 이상 쳤다 방금. 오, 육십 번 있어. 어. 자, 나는 사십 번 이상 쳤다. 손 드세요. 자, 자, 내리시고, 보통은 건강을 위해서 알려드릴게요. 보통은 육십 번 이상을 다 칠 수 있답니다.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시간 재면서 육십 번 이상 칠 수 있다고 합니다. 건강하면. 그런데 사십 번 이상은 보통이에요. 그런데 나는 이십 번도 못 쳤다. 손 들어보세요. 또 무서운 소리 할까봐 손 안 드시네. <laughs> 이십 번도 못 치시면 빨리 병원에 가보셔요. 네, 통계가 있답니다. 별로 안 좋대 건강이. 그러니까 집에서 부지런히 박수 열심히 많이 치시기 바랍니다.
예.
자, 자, 이제 음악과 함께 뭔가를 쫙 할 겁니다. 쫙 할 거예요. 놀라지 마시고 제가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아멘. <laughs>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아멘. 음악 주십시오. 자,
Ladies and gentlemen, 신사 숙녀 여러분, 오늘은 매우 매우 특별한 날입니다. 그래서 여기 최고의 남자를 모셨습니다. 그는 대한민국 최고의 엠씨입니다. 그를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박수! 계속 박수 치세요. 음악 끝날 때까지 박수 치세요. 자, 하나, 둘, 셋. 아, 소리가 안 나. 다시. 하나, 둘, 셋. 아멘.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아, 더워. 놀라지 마세요. 더워. 박수 치셔야죠. 박수. 박수 치셔야죠. 어, 더워, 더워, 더워. 하나, 둘, 셋. 아멘. 변화가 일어납니다. 찬양합니다. 우와, 뭐야 이게? 뭐야? 어디서 나온 거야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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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박수! 뭐가 나와? 뭐가 나와? 이게 뭘까? 뭐가 나와? 하나, 둘, 셋! 아! 뭐야? 아이고, 배 아파. 뱃속에서 나왔어, 뱃속에서. 아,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야, 자, 더워, 더워, 더워. 아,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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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잘 보세요. 어, 부처, 아, 더워. 좀 더우시죠? 부처님 가져왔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멘. 사진, 사진 찍겠습니다. 사진 찍습니다. 그 다음에, 아, 제가 깜빡이네. 마이크 가져왔는데 소리가 안 나네. 고장났나봐. 자, 우리 엄마, 아빠들 여기 오신 것을, 자, 아, 아, 고장났어. 뭐야? 뭐야? 왜? 와! 아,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자, 부부를 한번 나오시죠. 거기, 거기 계세요. 거기 계세요. 거기 계세요. 컵에다가 물을 부으세요. 물 부었습니다. 돌아섰어요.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더 오시죠. 무대 쪽으로. 자, 머리 위에 이고 계십시오. 잡고 계시고, 안에 보지 마시고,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자, 이쪽으로 이로 오십시오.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저는 물놀이 좀 해보려고, 물놀이. 이렇게, 물놀이. 둘, 하나, 둘, 셋, 아멘! 아이고, 선물로. 할머니 꽃입니다. 할머니 꽃, 할머니 꽃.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집사님. 자, 가위. 풍선. 가운데 과감하게 잘라버리세요. 어? 저 청소 안 합니다. <laughs> 자, 풍선 잘라져 버렸네. 보세요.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하나, 둘, 셋. 아멘. 박수! 와, 이거 뭐야? 어디서 나온 거야? 왜? 풍선 어디서 나왔을까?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laughs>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와! 머리로 드셨나봐요. 괴물이신가? <laughs> 머리로 풍선 다 드셨나봐. 소리가 안 나. 자, 하나, 둘, 셋. 아멘! 뭐 드셨어요? 음악, 음악 꺼버리세요.
음악 꺼도 됩니다. 음악 꺼도 돼.
Ladies and gentlemen, 신사 숙녀 여러분, 오늘은 매우 매우 특별한 날입니다.
자, 아까 여기 분명히 물을 부었죠? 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여기 최고의 남자.
하나, 둘, 셋 하면 아멘. 어, 뭔가 변화가 일어났어? 뭐야 이거? 뭘까? 깜짝 놀랍니다. <laughs> 깜짝 놀래. 하나, 둘, 셋. 아멘. 우와! 뭐야 이거? 뭐야? 뭘까? 우와! 분명히 물이 들어갔는데? 우와! 물! 박수! 와! 아버지, 뭐야? <laughs> 언제 거기다 넣어놓으셨어? 그러니까 집에 갔다가 쓰십시오.
요술쟁이?
우와, 물이 어디서 저렇게 나왔지? 없어지고. 자, 화분인데 화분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꽃. 꽃이 있어야 되죠. 이렇게 우리 엄마 아빠들 예쁜 꽃이잖아요. 자, 씨입니다. 씨. 씨를 들어갔어. 어이? 아, 여기에 이렇게 꽃이 있으면 좋겠는데 꽃이 없네. 자, 제가 변화를 시켜보겠습니다. 씨를 넣었어요. 자, 하나, 둘, 셋. 아! 뭐가 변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아, 둘, 둘. 우와, 제일 좋아하셔. <laughs> 제일 좋아하셔. 우와, 어디서 나왔지? 자, 한 번 더.
마술쟁이요?
한 번 더. 아, 우리 엄마들 꽃을 좋아하시는구나. 한 번 더. 자, 손수건에,
요술쟁이요? 요술쟁이?
손수건에 화분이 있는데 또 꽃이 없네. 아! 아버지 꽃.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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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꽃을 만들자. 아니. 하나, 둘, 셋. 아멘. 오이? 뭐야? <laughs> 우리 아버지. 일단 갖고 계세요. 어?
꽃잎을 쓰는가 봐.
요 화분에 이렇게 꽃이 있어야 되는데, 에?
이봐요.
꽃이 없네. 한 번 더. 제발 꽃이 여기서 피어나기를 바래. 하나, 둘, 셋. 뭐야? 우와! 와! 반응이 가장 좋으신 우리 어머니.
요술 어떻게 하게? 어떻게 그러다요? 요술쟁이요?
어, 요술쟁이. 어머니 끝날 때까지 그러고 계셔?
예.
그러고. <laughs> 어, 멋있어. 저 사진 찍어드려야 되는데. 그 다음에,
요술을, 저 요술을 잘하시네요, 그?
그 다음에, 무서운 거.
풍선은 바늘로 찌르면 터져요, 안 터져요? 터지죠? 자, 터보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하나, 둘, 셋! Oh my God! 뭐야? 다시, 다시, 다시. 안 돼. 안 되겠어. 마술사 체면이 이게 말이 아니야. 한 번 더. 한 번 더.
안 터지는 게 약더라요.
안 터져야 되는데. 터져가지고 체면이 말이 아니네. 기껏 와가지고.
이 기술이 부족해서 그래.
광주에서 장성까지 와가지고 체면이 말이 아니야. 안 되겠어. 우리 어렸을 때 이렇게 코찌름을 발랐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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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 터지게 하려면 고소한 참기름을 딱 발라주면
이따가요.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겁니다. 자, 봅시다. 하나, 둘, 셋! 아멘! 제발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나 좀 살려줘. 우와!
이, 아,
오? 우와! 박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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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우와! 오! 이러면 안 되는데? 풍선이 안 터지는 풍선이 있네. 그 다음에
무술이에요? 요술? 마술?
우리 주머니를 가져왔습니다. 어디 가요? 자, 물 한번 부어주십시오. 자, 나오십시오. 어쩔 수 없어.
배가
연세 드신 우리 어머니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으니까. 자, 여기다 물을 부어주세요.
배주머니다 물을 부숴?
쏙! 자, 네, 놔두시고요. 그대로 놔둬 들어가십시오. 오, 주머니에 물을 부었는데, 오, 움직임이 있어. 지금 많이 더우신 분 없어. 아, 제가 물벼락 맞춰드리려고 했는데 쫙 찍어서 물을 쫙 뿌려드릴 겁니다.
네? 그럼 안 돼.
자, 안 돼?
야,
안 돼. 마술사는 해야 된다니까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하면 아멘 하면 변화가, 물이, 아까 물이 종이 테이프로 변했는데 이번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잘 보세요. 깜짝 놀래. 하나 둘 셋, 아멘! 와! 와우! 뭐야? 물 다 마셨어. <laughs> 자, 좀 이따 화장실 가게 생겼습니다. 화장실 가게.
물이 콩가루로 변하는
그러니까 이거 청소하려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렇게 요술을 어떻게 배웠어요?
혹시 호주머니에 돈이 있으신 분? 없죠? 자, 여기 보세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통에 아무것도 없어요.
무수가 별로 없어요.
자, 돈 넣을게요. 넣었습니다. 돈 변화가 일어날까? 자, 지금부터 박수 치면서 퐁당 퐁당 노래하시죠? 자, 그 노래 한번 크게 불러봅시다. 쉬운 걸로. 금방 변할 거예요. 자, 시작! 퐁당 퐁당 돌을 던지라 누나 몰래 돌을 던지라 내 누나 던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오, 오, 뭔가 변화가 일어났어. 수박! 수박!
눈 나와요?
우리 엄마, 우리 엄마 터치, 터치. 오, 방금 변화가 느껴졌어. 과연. <laughs> 자, 분명히 돈을 제가 제 거 돈 사라져버리면 안 되는데 집에 갈 버스비가 없는데. 우와. 자, 제가 또 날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멘! 우와! 오! 어머, 내 돈인데! 아, 내 돈 어디 갔어? 없어졌어요. 나갈 때 돈 주셔야 돼. 오.